자, 다음 이 번 문제는 어, 인수인 것을 찾아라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저 다항식의 인수인 것을 확인하고 싶으면 일단 인수분해가 가능해야 되죠. 자, 그래서 지금 항이 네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정리해서 묶어서 확인할 것이냐를 생각을 먼저 해봐야 돼요. 자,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전부 다 A, B가 보이잖아요. 그죠? 만약 이거를 그래서 전체적으로 A, B를 한번 묶어서 생각해 본다면 A, B로 묶으면 A만 남겠죠, 처음엔. 그 다음 B만 남고, 그 다음은 A 제곱만 남고, 그 다음은 B 제곱만 남는 이런 형태가 되는데, 우리가 공통인수로 이제 찾아내서 안쪽, 괄호 안쪽에 뭔가가 생긴다면 여기서 추가적인 인수분해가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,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좀 구분해서 나눌 거예요. 똑같이 A, B를 묶는 건 맞는데 구분해서 어떻게 앞에 두 개 따로, 뒤에 두 개 따로, 이렇게 제곱이 있는 거랑 세제곱이 있는 거랑 좀 따로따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올게요. A, B로 앞에를 두 개의 항만 먼저 공통인수를 찾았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생기잖아요. 그죠? 자, 뒤쪽에서도 이제 뒤에 있는 두 개 항도 자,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비로 묶어주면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잖아요. 자, 요렇게 하고 나면 요 뒤에 이제 A제곱, B제곱 요거 눈에 보여야 되죠. 그죠? 자, 그대로 한 번 더 진행하면 에이비 한 다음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에이비 한 다음에 얘가 합차가 되겠죠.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가 되고, 이게 지금 두 개의 항이 뺄셈으로 연결됐다고 하면 두 개의 항에서 이제 공통인수로 에이비와 A 마이너스 B의 곱으로 이걸 공, 이걸 공통인수로 우리가 생각한다면, 자, 얘가 공통인수예요. 이게. 그럼 이제 괄호 열고 남은 거 다 쓰는 거잖아요. 그럼 이쪽에서 남은 건, 이쪽에서 남은 건 일만 남았고, 이쪽에서 남은 건 뭐예요? 이제 에이비하고 얘 나왔으니까 마이너스하고 A 플러스 B가 남았죠? 그리고 분배 법칙 하면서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 이렇게 가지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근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어, 한 번 더 정리 필요한 게 A가 전부 다 양으로 시작하잖아요. 양수 플러스로 시작하니까 요거를 요 마이너스 A로 시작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공통인수로 빼서 마이너스를 맨 앞으로 보내요. 자, 보내고 여기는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는. 자, 여기까지 정리하고 나면 이제 인수를 찾을 수 있을 거야. 자, 어, 우리가 지금 요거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을 좀 찾아보면 어, 여기 있네요. 삼 번에. 자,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